하이 킥보드, 안녕하세요, 블랙입니다. 아, 이천이십 년도 이제 일주일밖에 안 남았네요. 음, 일주일이 지나면 이천이십일 년이 되겠네요. 아우, 집이니까 마스크 벗을게요. 면도를 안 해서 마스크를 꼈더만 힘드네요. 자, 일주일밖에 안 남은 이천이십 년 한 해 마무리들 잘 하시고요. 제가 갑자기 영상을 켠 이유는, 어, 어저께 뭐 티비 뉴스를 보다 보니까 이천이십일 년 일월달에 기온이 많이 떨어진대요. 날씨가 상당히 춥답니다. 아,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전동 킥보드를 타는 유저로서, 어, 전동 킥보드 겨울철 보관 방법이나, 음, 배터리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어, 많은 유튜버들이나, 어, 또 기존에 지금 전동 킥보드 타고 계시는 분들도, 어, 뭐 배터리 요령이나 뭐 겨울철 보관 방법에 대해서 많이들 알고는 계실 거예요. 그 영상을 안 찍으려고 하다가 뭐 한 번쯤은 찍어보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전동 킥보드 배터리가 어떤 걸로, 어떤 배터리를 사용하는지 먼저 아셔야 돼요. 어, 전동 킥보드 배터리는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휴대폰이 지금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고 있어요. 어, 같은, 음, 종류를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에 전기자전거, 그리고 전동휠, 뭐 전동보드 같은 것들도 아마 같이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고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어, 리튬이온 배터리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 리튬이온 배터리의 특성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어, 리튬이온 배터리는요, 메모리 효과라는 게 없습니다. 예전에 저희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기 전에는 니켈 카드뮴 배터리라는 걸 썼는데, 그 배터리는, 어, 메모리 효과라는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내용이냐면 백 퍼센트의 배터리를 가지고 있다가 내가 오십 퍼센트를 쓰고 오십 퍼센트를 남겨둘까, 아니면 팔십 퍼센트를 쓰고 이십 퍼센트를 남겨놓잖아요. 그걸 충전을 하게 되면 이십 퍼센트 남은 잔량, 이, 이 부분에서만 쓰려고 자꾸 어떤 하는 메모리 역할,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아, 그런 어떤 좀 뭐 효과가 있는가 봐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메모리 효과가 그냥 리튬이온 배터리는 없다, 이 정도만 좀 기억을 하시고요. 어, 리튬이온 배터리가 전압이 높아서 일단 전동 킥보드에 적합하다는 이야기가 있고요. 또 리튬이온 배터리 특성상 완전 방전은 수명에 영향을 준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저희 전동 킥보드는, 어, 완전 방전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분들은 내가 몇 킬로를 탈까 싶어서 일부러 고의적으로도 뭐 전동 킥보드를 타고 끝까지 방전을 한번 시켜보신 분들도 있던데, 그거는 좀 삼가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리튬이온 또 배터리 특성상 장기간 방치를 하고 보관을 할 시에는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항상 충전 상태를 유지를 하면서 보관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가 리튬이온 배터리 특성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전동킥보드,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하고 있는 전동킥보드 겨울철 보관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아, 여기에는 물론 마찬가지로 전기자전거 그리고 전동휠 같은 것도 포함됩니다. 아, 일단은 전동킥보드 사실 저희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영하로 떨어진 날씨에 저희가 운행을 하면 배터리 효율이나 성능이 툭 떨어집니다. 제가 앞전에 영, 라이딩 영상에서도 갑자기 날씨가 떨어져서 제가 배터리 소모량이 좀 많다라고 제가 한번 언급을 한 적이 있지만, 일단 영하의 온도에서, 음, 사용 시에는 배터리 효율이나, 어, 성능이 감소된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어, 두 번째가, 어, 장시간 방치 시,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장시간 방치 시 최소한 오십 퍼센트 이상 충전 상태를 유지해라. 그런데 전동 킥보드는 가능하면 팔십 퍼센트 정도 선을 유지를 하시고 보관을 하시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요새 전동 킥보드 보면 뭐 도난 방지 기능도 있고 여러 가지 기능들이 전동 킥보드 자체에 어, 적용이 돼 있어요. 근데 그 적용 상태가 그냥 적용은 안 되겠죠. 뭔가 전화, 전류를 주고 뭐 전기를 사용을 하고 어떤 신호를 줘야지만 얘들이 작동을 하는 거겠죠. 그게 배터리에 연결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소모량이 그냥 그게 적용이 안 된 기체보다는 뭐 도난 방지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적용이 된 기체는 방전율이 빠릅니다. 그래서 전동 킥보드는 가능하면 팔십 퍼센트 선에서, 음, 충전 상태를 확인을 하고 보관을 하시는 게 좋다. 그리고, 어, 장시간 보-, 보관을 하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최소한 일 주에서 이 주 정도는 시간을 내셔서 집 앞에 잠깐이라도 한번 운행을 하시고, 그리고 그것도 힘들다 그렇다면 집에서, 어, 뭐 다이소 가면 팔아요. 목욕탕 의자 같은 그런 의자 위에다 전동킥보드를 올려놓고 공회전이라도 시켜 주셔야 좋습니다. 그래야 배터리 성능을 저하시키고 계속 유지를 시켜 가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기함급 킥보드를 타시는 분들은 실내 보관이 아마 힘드신 분들도 있어요. 뭐 각 가정에 엘리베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다든가 아니면 뭐 단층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집에다 그냥 전동 킥보드를 끌고 들어가기가 쉽지만, 엘리베이터가 없는 집이나 일 층이 아닌 집들은 아마 그 무게가 상당하기 때문에 전동 킥보드를 들고 아마 뭐 삼 층, 사 층 막 그 이상으로 올라가기 힘들 거예요.
그래서 보관이 힘드신 분들은 뭐 일 층 현관에다가 보관을 하시든가 아니면 좀 따뜻한 게, 따뜻한 창고에 보관하시면서 뭐 군용 담요나 뭐 담요 등을 이렇게 덮어서 보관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저 역시도 그렇게 보관한 경우도 많아요. 저는 아지트에다 일단 보관이 거의 팔, 구십 퍼센트 하고요. 제가 운행을 하다 집으로 오면 집 현관에다 보관을 하고, 어, 군용 담요를 덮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그렇게 해서 사용을 했고요. 근데 이도저도 나는 실내 보관이 힘들다고 하시는 분들은 업체에다가 그냥 위탁 보관을 하세요. 비용은 발생되더라도. 제가 알기로 아마, 어, 아랫뱃길에 있는 인천 토쿠카페 아마 이 층에서, 어, 위탁 보관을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추운 겨울이 지나고 나서 봄에 가지고 오시면 되니까 비용 발생이 되더라도 그렇게 보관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리고 뭐 이 정도고요. 어, 또 하나 제가 여러분들 부탁드리고 싶은 게, 음, 배터리 효율은요. 예를 들어서 제가 타고 있는 듀얼트론x 기체를 예를 들자면 제 몸무게와 저보다 몸무게가 적은 분이 같은 온도와 같은 그 환경에서 같이 주행을 한다고 쳤을 때 몸무게가 무겁고 그리고 가속을 많이 하고 이렇게 되면 배터리 효율은 떨어집니다. 근데 저보다 몸무게가 약하거나 가속을 안 하시는 분들은 배터리 효율이 좀 길게 가겠죠. 거리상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리고 겨울철은 평소에 여러분들이 타실 때하고 배터리 효율이 많이 떨어지니까 충분히 그 정도는 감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꼭 확인하시고요. 어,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 음, 전동킥보드 충전, 충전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여러분들 그냥 쉽게 말하면 전동킥보드 충전은 우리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충전하는 거하고 똑같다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폰 충전 어떻게 하시나요? 콘센트 꽂아져 있는 상태에서 저희가 그냥 휴대폰만 이렇게 뺐다 꽂았다 하죠. 똑같습니다. 전동킥보드도 일단 콘센트에 먼저 꽂고 그리고 전동킥보드에 꽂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 충전이 다 됐을 때 탈거할 시에는 반대로 하시면 돼요. 먼저 전동킥보드에 되어 있는 걸 잭을 빼고 콘센트를 빼면 됩니다. 자, 요, 요새는 Y잭이라는 걸 많이 쓰시죠. Y잭. 어, 여러분들이 요새 뭐 완속 충전기를 많이 안 쓰고 급속 충전기를 많이 쓰다, 쓰다 보니까 Y잭을 많이 쓰는데, Y잭은 일단 충전기를 콘센트에 먼저 꽂아 놓습니다. 플러그를. 그리고 Y잭을 먼저 전동 킥보드에 꽂습니다. 그리고 Y잭에 연결된 단자와 충전기에 연결된 단자를 연결해 줍니다. 자, 충전이 다 됐을 시에는 Y잭에 연결된 단자와 전동 그러니까 충전기에 연결된 단자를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각자 제거를 하면 됩니다. 이게 순서예요. 이거 순서 잘못 하다가 스파크 터지거나 쇼트 나는 경우 있어요. 조심하셔야 돼요. 배터리는 폭발 위험이 있기 때문에 항상 충전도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충전구 단자 뺄 때도 아래 위로 막 사선으로 당기는 게 아니라 일자로 빼고 일자로 꽂아주시는, 그리고 항상 정확하게 밀착을 시켜서 고정이 됐는지 안 됐는지 그 정도를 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동킥보드 충전기 저 역시도 뭐 인증된 제품도 쓰고 인증이 되지 않은 급속 충전기도 쓰지만 원칙은 인증이 된 전, 전동 킥보드 충전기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안전하고요. 두 번째가 가능하면 저전류로 완속 충전을 시켜주는 게 좋거든요. 결론 뭐다? 급속 충전기를 사용 안 하는 게 좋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저희가 라이딩을 장거리를 가게 되면 저속 충전기 가지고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급속 충전기를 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항상 충전을 할 때는 옆에서 꼭 지켜보셔야 됩니다. 내가 그 충전 중에 자리를 비울 때는 충전기를 제거를 하세요. 그리고 제가 곁에 왔을 때 다시 충전기를 연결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안전합니다. 어, 이 충전 방법이나 어, 전동킥보드 겨울 보관 방법이나 어, 전동킥보드 리튬이온 어, 배터리 관리하는 방법은 많은 분들이 알고 있어요. 알고 있지만 알고 있다고 해서 너무 단정적으로 자신감 있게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 음, 며칠 전에도 한 뉴스에 나왔지만 전동킥보드 충전하다가 배터리 폭발 사고 있었죠. 조심해야 됩니다. 재산 피해가 커요. 그리고 저희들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또 하나, 어, 이건 팁인데요. 저희가 일반 충전기라고 하죠. 일반 충전기는 충전을 하다 보면 가열이 많이 됩니다. 배터리 그 충전기 만져보면 막 뜨끈뜨끈하죠. 좀 많이 불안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이왕이면 완속 충전기, 특히 일반 충전기 충전하실 때는 옆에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뭐 어떤 분은 주무시면서 일반 충전기 꽂아놓고 주무신다고 하는데 그러다 여러 사람 잡습니다. 왜? 사고란 거는 구백구십구 번 안 나다가 딱 한 번 나면 그냥 끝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안전하게 충전하시고 안전하게 배터리 관리하시고 안전하게 겨울철 전동킥보드 보관하고 관리하시는 게 맞습니다. 어, 여러분이 다 알고 계시는 내용 가지고 제가 오늘 설명드렸지만 다시 한번 상기하셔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직까지 블랙이 구독과 좋아요, 구독 알림 안 하신 분들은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에겐 크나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릴게요. 연말연시 화이팅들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